주에 설교를 했던 내용 중에 내게 만약에 이것이 마지막 설교라고 한다면, 이제 내게 설교할 시간이 20분밖에 없다면 저는 단호하게 이 설교를 하겠어요. 여러분, 지옥과 천국을 아십니까? 이게 제 정말 마지막 설교라고 하면 전 이 설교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지옥을 봤다면 이 땅에서 절대로 이렇게 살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천국을 보고 왔다면 이 땅에서 이렇게 살 리가 없습니다. 지옥은 하나님의 심판대로 너는 거룩한 성도로 이 땅에서 살아왔느냐, 그 물음을 하실 거예요. 심판대 앞에 가면 너는 거룩한 무리로, 성도로 이 땅에 좁은 길을 갔느냐. 우린 거짓말을 할 수 없어요. 사실 마음에 있는 그대로를 우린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내 마음대로 얘기도 안 나와요. 어떤 강력한 힘이 이 안에서 얘기하게 돼요. 입으로 떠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벌벌 떨며 그분을 바라볼 뿐이에요. 나도 모르게 이 안에서 얘기가 나와요. 그분은 입이 움직이지 않지만 그분도 얘기하는데 뭔 얘기인지 아는 거예요. 너는 거룩한 성도로서의 구별된 삶을 살아왔니? 너는 좁은 길을 향하여 걸어왔느냐? 하면 이 안에서요, 솔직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음란에 빠져 살아왔고요. 저는 거짓 성도로 살아왔고요. 하나님보다는 이 땅의 것들을 저는 더 믿었고요. 저는 믿음이라고는 이만큼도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한 것이 하나 있는데 저는 교회는 열심히 다녔습니다. 너는 네 구원을 한번 꺼내어 봤느냐? 너는 말씀을 읽으며 네 삶을 한번 비춰봤느냐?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너는 얼마나 많은 설교를 들었니? 수도 없는 많은 설교를 들었습니다. 너는 순종해 봤느냐? 저는 순종한 적도 없습니다. 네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 알지? 우리는 끌려가요. 소리를 질러도 소리가 나오질 않아요.
가게 되면 그 두려움이요. 제가 이런 비유를 들었습니다. 안성에 있던 우리 애들은 알아요. 도기동이라고 하는 곳에 논에 텐트가 쳐졌습니다. 저희가 뭘까 하는데 알고 봤더니 개를 잡는 곳이었어요. 개를 잡아주는 거예요. 껍질을 다 벗겨주고 내장을 다 벗기고 개를 뭐 불로다가 끄슬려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잡아주는 곳이에요. 한 번은 제가 우리 애들이 도기동에 많이 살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만한 철장에 이렇게 조그만 철장을 자전거 뒤에 철장을 놓고 그 안에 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곳으로 이제 다 가서 자전거를 이렇게 탁 하고 세우고 철장에서 개 목걸이를 끌고 나오는과 동시에 개가 눈에서 불이 났어요. 퍼런 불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를 들여내고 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을. 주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개 줄을요, 이렇게 멀리 잡고 개가 왜 이러냐고 막 소리를 지르고 바로 그러고 있을 때 장화를 신은 그분이 이 텐트에서 나왔어요. 천막같이 이렇게 쳐놓고 하는 겁니다. 보지도 않더라고요. 개가 물을까봐 뭐 겁내는 것도 없어요. 여기 장갑, 그 목장갑 하나를 끼웠는데 그 사람이 오는 거를 개가 힐끔 보더라고요. 그러더니 꼬리를 가리고요. 그 다음에 떠는 거예요. 가가지고 목덜미를 이렇게 탁 잡더군요. 그러더니 목줄을 이렇게 감아가지고 목덜미를 잡고 끌고 가니까 개는 벌써 알아요. 감히 반항할 그런 어떤 힘도 없는 거예요. 얘는 무조건 대소변을 질질질질질 보더라고요. 딱 끌고 가는데요. 그러니까 뭐라고 막 에 하고 막 안 가려고 하니까요. 이 개를요, 옆구리를 잇는 힘을 다해서 이 장화발로 차니까 개는 뭐 이상한 신음소리 내며 늘어지더군요. 또 끌고 가더라고요. 바로 어떻게 죽이는지 모르지만 바로 죽었어요. 바로. 뭐 전기로 뭘 하는지요. 바로 죽이더니 그 다음에 막 그 불 나오는 걸로 막 끄슬리더니요. 이거 이렇게 뭐 금방 이거 뭐 금방 해 대더군요.
멍하니 거기서 그걸 보고 있었어요. 충격적이었어요. 지옥이 저렇겠구나. 정말 그렇습니다. 우린 그저 끌려가면 개같이요. 아무 말도 못해요. 뭐 내가요 사실은요 나 이제 다시는 안 그러겠고요 이런 말도 못해요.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몇십만 개의 지옥이 있습니다. 수십만 개의 지옥의 종류가 있어요. 본인이 가장 두려워하고 가장 무서워하는 것, 소름 끼쳐하는 것. 제가 지옥을 간다면 엄청난 웅덩이에 끈적끈적한 그것들과 함께 뱀들이 있었어요. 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살을 파고 들어가는 무서운 벌레들이 있었습니다. 지렁이 같이 생긴 거죠. 그저 한 20cm 될래나요? 그러면 그 앞에 서면은요, 세상에 이렇게 무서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봄과 동시에 여기가 지옥이라고 하는 생각에 말도 못하고 떨어요. 저기를 들어갈 걸 생각하면 기가 막혀요. 탁 차면은요, 무슨 소리 할 것 없이 그곳에 떨어지자마자 뱀들은 와서 감기 시작을 해요. 20cm 정도 되는 벌레들은 눈으로 코로 먼저 막 들어가요. 그런데 이것이요, 정말 똑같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숨도 못 쉬겠고요. 이것들이 뭉쳐 들어가고 기가 막히게 기침을 하면 코로다가 벌레들도 나오기도 하고 소름 끼친 광경들이 보입니다. 악을 쓸래도 쓸 수도 없고요. 이미 뱀들은 몸을 틀고 들어가고요. 숨은 맥혀오고 조여오기 시작하며 이것들은 항문서부터 시작하여 있는 귀서부터 구멍으로 들어가는데요. 그게 이 땅에서 하고 동일하다고 하는 거예요. 아마존에 그런 벌레가 있다고 하면 그곳에 빠지면 꼭 그럴 겁니다. 그러면 모든 고통 가운데 이제 죽어가요. 기도가 막혀 동일하게 짧은 시간에 죽습니다. 죽음으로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죽으면 다시 그 자리에 똑같은 공포로 100년이 지나도 1000년이 지나도 동일한 공포로 그곳에 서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을 겁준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제 마지막 설교라고 하면 물론 불타는 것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인생을 이 땅에 살며 가장 두려웠던 그것이요.
어떤 것은 나환자들이 있어요. 악을 쓰며 울고 있어요. 온갖 고름들이 눈도 코도 없고 이 진물들로 가득 차 있는데 사람 시체 썩은 냄새와 아우성거리는 그곳에 빠지는 거예요. 나도 동일하게 문둥병이 걸려 그곳에서 죽어가는 거예요. 가장 무서웠다면. 그리고는 다시 살아나 그 위에 다시 올라가 있는 겁니다. 이게 언제까지냐? 영원이에요. 한 번 결정이 되면 영원이에요. 절대로 빠져나오지 않고 늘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 자리에 서 있는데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처음의 공포, 처음의 두려움 동일한 거예요. 반면에 천국은 우리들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쾌락이 아니고 가장 큰 기쁨, 이 기쁨의 1000배는 더 될 거예요. 발을 들여놓는 순간의 기쁨이 언제까지 가느냐? 이 땅에서는 금방 시들해져요. 그러나 영원히 계속되는 것입니다. 영원히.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얼마 후에 개인적인 지역적인 종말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나도 신기하고 이상한 것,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 그 수많은 설교를 했지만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적인 눈이 띄어 준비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교인을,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면 이 사람은 100% 정신병자 같은 거예요. 어떻게 이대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움직일 텐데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큰 충격 중에 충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듣지 마세요. 노아 시대에도 농담으로 듣고 깔깔거리며 산 위에 방주를 지으며 짓다 말고 이 구경 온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곧 내릴 겁니다. 왜 산에 방주를 짓겠습니까? 물로 다 죽을 겁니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듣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요. 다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고 할 때, 빠져나가자고 할 때도 농담으로 여겼어요. 술 먹고 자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보며 어쩌면 이스라엘의 역사가 우리와 동일할까? 우리도 동일하게 잘 깨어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교회는 가던 길을 그대로 갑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라고 하면 어떻게 여깁니까? 이단으로 여겨요. 정신병자로 알아요. 정말 종말주의인 줄 알아요. 극단적인 종말주의라고 하더군요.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아, 사단들이 붙잡아 두려워하지 않게 했구나. 수많은 사람들이 와 종말을 예고했으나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자 사람들의 마음은 이미 굳어져 버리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두려운 것을 모릅니다. 그저 늘 듣던 얘기 중에 하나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이 준비한, 어떻게 무엇을 준비하는가를 가르쳐 드릴게요.